네, 앞서 보신것처럼 경기도의회 의정연수원 유치를 두고 지자체들의 열띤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연천과 가평, 동두천 등 모두 6개 시군이 유치전에 뛰어들었는데요. 하지만 연수원 건립을 위해선 법 개정 등 넘어야 할 산도 많습니다. 계속해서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의회가 추진 중인 의정연수원을 두고 지자체 간 유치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각 지자체는 건의문과 결의안을 채택하고 유치위원회를 구성하는 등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연수원 유치를 위해 각자의 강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번 공모에는 가평, 연천, 남양주, 동두천, 구리, 안성 등 모두 6개 시군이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의정연수원은 단순한 연수시설이 아닙니다. 지방자치의 성숙과 도의회의 전문성 강화를 위한 핵심 기반입니다. 정책을 기획하고 도민의 삶을 바꾸는 법과 제도를 연구하는 지방의회의 두뇌입니다.
900억 원에 육박하는 대형 사업인 경기의정연수원은 전국 최초로 시도되는 사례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넘어야 할 산도 많습니다. 관련 법령과 조례 재개정이 필요한데 먼저 지방의원 연수기관 설치 운영 등의 내용이 빠진 지방자치법을 손봐야 합니다. 실제로 지난해 경기도의회가 연구원 설립 운영 조례를 발의했지만 행정안전부는 연구원을 설립할 법적 근거가 없다며 절차 위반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설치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어요. 연수원도 근거가 없어요. 그 지방공무원 교육훈련법하고 지방자치법하고 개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그 담당자 통화를 해가지고 일단 뭐 이 진행한 거 자체가 문제가 있다. 이 정도 제가 답변을 줬죠.
설령 법 개정이 이뤄진다 해도 총 사업비가 300억 원을 넘는 사업인 만큼 행정안전부의 중앙투자심사 통과도 필수입니다. 경기도 여러 지자체가 의정연수원 유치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지만 정작 사업 자체가 실현 가능할지는 아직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준입니다.